촌놈TV 최상화입니다. 사천 남해 하동 주민 여러분, 식사는 하셨습니까? 전 아직입니다. 방송 마치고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노래 좋아하시죠? 일할 때, 공부할 때, 힘들 때, 울적할 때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게 노래라고 생각합니다. 대중예술을 하시는 대한민국의 또 하나의 영웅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도 노래 하나 하겠습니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어떻습니까? 조영남 선생님의 화개장터이고 참 많은 의미가 있는 노래입니다. 맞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화개장터입니다. 하동군에 자리한 화개장터는 경상도와 전라도 경계에 위치하여 두 지역 사람들이 한 곳에 모이는 곳이라 더욱 유명한 장터이기도 합니다. 대표 먹거리로는 재첩국이 으뜸입니다. 섬진강에서 자란 재첩으로 끓이는 재첩국은 아침 해장에 그만입니다. 동백식단을 추천합니다. 재첩 정식을 드시면 밑반찬이 약 15개 정도 나옵니다. 절대로 관광지 음식이 아닙니다. 맛이 집에서 먹는 맛이 납니다. 두 번째는 섬진강을 떼지어 헤엄치는 은어가 유명합니다. 은어는 다양한 요리법에 있지만 전 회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편안하게 장을 보는 시대입니다. 전통시장이 참 많이 힘듭니다. 물론 전통시장에는 장을 보면 불편한 것도 있지요. 조금 불편하더라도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후에 화개장터 같은 좋은 시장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화개장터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. 사천 남해 하동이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지가 될 때까지 촌놈 최상화는 죽어라 달려가겠습니다. 행복과 희망 바이러스 촌놈 최상화입니다.